아까랑 온이랑.
먹어봐.
아까 그 멸치국수 이건 지금 오이 냉국 이런 거 같은.
그 상큼하고 그런 여름에 정말 딱 맞는 오이랑 김치랑 묵이랑 같이 씹히는 그런 맛.
너 참만 말아 이제.
아유, 국물이 하나도 없네.
없어, 없어, 어쩔 거야.
이러면 다 죽는 거야. 다 죽는 거라고 이러면.
다 죽어.
혼자 죽기 싫다.
아, 다 죽어.
와.
아, 무슨 의미가 있어, 형이 지금 이게 지금 생밥 먹는 거 지금.
이 와중에 지금 <laughs> 바로 먹고 있어.
난 살았어. 살렸다.
김 좀 달라고 하면 돼. 생밥이어가지고. 너무 생밥이어가지고 여기 위는 지금
사장님, 저희 육수 조금만 주시겠어요?
진짜 육수만.
그럼 확실하시지 이런 거.
이거 안에 들어간 김치만 따로 조금씩 안 될까라고 얘기해.
그럼 한 개 시켜 그냥 한 개 더.
어?
그래, 차라리 그럴 걸 그랬다.
물어보면 되지 그럼.
그래.
나만 쓰레기야 왜 이래? 같이 먹고 있잖아. 같이 먹는 식탁이야.
시킬 걸 그랬다.
우린 팀이라고, 우린 팀이야.
다 같이 시킬 걸 그랬다 하는 거지.
이렇게 보이니까.
어우, 야, 이게 신김치.
이거 올려서 먹어 선배님도.
그래, 이게 신김치 이걸 먹어야 되거든.
죽인다, 이거.
이거 올려가지고 같이 먹어.
아무것도 안 묻힌 거지?
너 넘쳐.
아니, 그럼 하나 시키면 되잖아. 아니, 그럼 하나 시키면 되잖아. 하지만 우리 상희 형한테 조금 예 맛있게 드슈.
그래, 좀 드려라.
이게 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잖아요.
그럼 맞아.
먹어야 돼요.
맞아. 맛있게 먹어야지 먹는 거. 또 이렇게 보니까 묵밥이 제일 먹고 싶네.
진짜 맛있어.
새삼스럽나?
그 느낌 알지? 밥알이 이렇게 차가우니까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돼갖고.
알지.
찬 국물의 맛으로 그런가? 밥알 씹을 때 고소함이 유난히 오늘 좀 많이 느껴진다. 쌀밥이랑 이 신김치랑 같이 씹히는 맛이 이게 일품이네. 아, 냉면이랑 또 다른 그런 시원함이야. 부드러움과 시원함이야.
그 한 그릇 다 말더니 그거 남겨 다 끝나고 어?
버리냐 그럼?
아, 명언입니다. 아, 참.